토트넘은 6일 새벽 5시에 올 시즌 처음으로 에이스인 손흥민 없이 번리를 상대로 FA컵 경기를 치르게 됐습니다. 단 한 번의 단판 승부 토너먼트인 FA컵이기에 손흥민의 공백이 매우 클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아시안컵에 참가하기 위해 아부다비에 있는 손흥민에게 영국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이 공식으로 발표한 12월 이달의 선수상 후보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박싱데이를 거치면서 경기 수가 더 많았던 만큼 수상 후보들 역시 평소보다 더 많은 8명이나 이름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리버풀의 아놀드, 울버햄튼의 쿠냐, 웨스트햄의 쿠두스, 크리스탈 팰리스의 올리세, 첼시 콜팔머, 본머스의 세네시와 솔랑케 그리고 손흥민까지. 단순히 득점으로만 따지면 본머스의 솔랑케가 12월 동안 6경기에서 6골을 터뜨리면서 경기당 1골이라는 좋은 기록을 썼지만 어시스트를 포함한 전체 공격 포인트로 따지면 손흥민이 7경기에서 4득점 4도움으로 경기당 1개 이상의 공격 포인트를 만들어냈습니다. 수비수인 아놀드와 세네시의 경우에는 득점 관여도가 낮지만 두 선수 모두 무실점 경기를 3차례씩 한 상황입니다. 그래도 손흥민의 수상이 기대되는 부분은 부상자가 10명이나 되는 상황에서 순위를 4위 근처로 유지하는 건 손흥민의 공이 매우 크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손흥민은 단순히 어시스트 말고도 기회 창출이라는 면에서도 활약이 돋보였습니다. 최근 통계 전문 매체인 후스코어드닷컴에서 새로운 랭킹을 하나 발표했습니다. 유럽 5대 리그를 통합하여 스루패스 성공률이 가장 높은 선수 3명의 이름을 공개한 건데요. 기준은 10개 이상 스루패스를 시도한 선수들 중에 가장 성공률이 높았던 선수 3명을 뽑은 겁니다. 3위는 이탈리아 세리에의 공격수 소울레, 2위는 뮌헨의 해리케인, 그리고 1위가 바로 손흥민입니다. 스루패스 성공률은 소울레가 66.7%, 케인은 75%, 그리고 손흥민은 80%로 가장 높았습니다. 기본적으로 스루패스는 하는 입장에서 도전적인 패스로 실패할 확률이 높은 패스이면서 성공하면 득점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는 창의적인 패스입니다. 손흥민은 골잡이 역할을 하는 동시에 높은 스루패스 성공률까지 보여주면서 올 시즌 리그에서만 12득점 5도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12월 이달의 선수상 수상에 더욱 무게감이 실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을 가장 잘 드러내주는 지표 중 하나가 바로 big chance making 횟수인데요. 손흥민은 이 부문에서도 리그 전체 3위로 17회 살라, 12회의 아놀드에 이어서 11번이나 유력한 득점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손흥민이 득점 기회를 많이 만들어도 실제 어시스트는 5개라는 것은 토트넘 동료들이 6번 이상의 득점 기회를 날렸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독일의 키커, 이탈리아의 가제타, 스페인의 마르카, 프랑스의 소풋 등등 유럽의 주요 매체 14곳에서 연합하여 만든 상당히 공신력 있는 매체인 유러피안 스포츠 미디어의 약자인 ESM에서 선정한 12월 이달의 팀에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여기서 손흥민은 케인, 살라와 함께 전방 3톱을 구성하는 멤버로 꼽혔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시상식보다도 규모가 더 큰 상이라고 할 수도 있는 유럽 연합 매체의 선정으로 손흥민의 이달의 선수상 확률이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토트넘의 입장에서 보면 엄청난 활약을 하던 손흥민의 결장이 매우 뼈아프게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손흥민 말고도 비수마, 사르, 로메로와 메디슨까지 부상 명단에 올라서 주장단 3명이 모두 출전 불가인 상황인 토트넘은 22경기에서 15패를 한 리그 19위 번리를 상대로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FA컵을 앞두고 진행된 인터뷰에서 FA컵은 전통과 역사를 가진 글로벌적으로 중요한 대회이다. 그리고 내가 맡은 경기는 모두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의 중요성도 매우 크다. 라며 번리전에 전력을 다할 것임을 암시했습니다. 번리전 이후 토트넘은 맨유와의 경기까지 9일의 시간적 여유가 있어 번리전에 100% 전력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로메로와 메디슨은 2주 뒤에나 훈련에 참가할 수 있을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주장단 3명이 모두 번리전에 못 나오다 보니 기자들 중 한 명이 이번 경기에 주장 완장을 누가 차게 되냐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어떤 선수를 더 신뢰하는지 혹은 선수들 사이에서 누가 영향력이 있는지를 간접적으로 알고 싶은 질문이었습니다. 그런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런 정치적인 얘기가 아닌 감동적인 대답을 해서 화제가 됐습니다. 팀의 캡틴은 손이다. 그가 클럽의 주장이고 메디슨과 로메로가 부주장이기 때문에 내일 누가 완장을 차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더 중요한 건 손흥민이 말과 행동 모두 탁월한 리더라는 점이다. 누가 됐건 내일 주장 완장을 차는 선수도 그 역할을 해줘야 한다. 자리에 있든 없든 손흥민이 유일한 캡틴이다. 라며 손흥민에게 매우 강력한 신뢰를 보내는 답변을 해서 주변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번 시즌 번리와의 경기는 이변이 없이 흘러갔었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이 없고 몇몇 주요 선수들이 없다고 해도 번리보다 전력으로 앞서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베스트 11에 뽑힐 만큼의 위력적인 풀백 2명이 있고 이선에 벤탄쿠르와 로셀소가 있기 때문에 번리전은 어렵지 않게 흘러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캡틴이 없는 토트넘은 리그 하위 번리를 상대로 좋은 활약으로 승리를 가져갈 것인지 아니면 무승부를 하여서 손흥민이 없는 경기가 한 경기 더 추가될 것인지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 감사합니다.